구구단을 외자, 구구단을 외자. 7 1은 7, 7 2 14, 7 3 21, 7 4 28, 7 5 35,
7 6에 42. 사이다조.
남녀 9명이 사코즈촌에 모였다. 비가 와서 장소는 협소하다.
안녕하세요. 여자 1번 옥표.
여자 2호 원숭이.
여자 3호 옷걸이.
안녕하세요. 저는 이슬만 먹고 사는 최유리라고 합니다. <laughs>
참이슬 나오게.
이슬만 먹고 사는.
사코즈촌에서 막내를 맡고 있는 여자 4호 귀요미입니다. 1 더하기 2는 귀요미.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자 5호 김문화.
아, 죄송한데 다시 갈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자 5호 김문화.
잠시만요. 다시 갈게요.
왜 이렇게 시키는 게 많아, 씨발.
안녕, 남자 1호 순정남 옹이라고 그래. 나랑 목도리 같이 할래?
안녕하세요. 런웨이 같은 연애를 꿈꾸는 남자 이호입니다. 런웨이를 함께 걸을 여자를 찾으러 왔습니다.
예, 남자 3호분 자기소개해 주세요.
저요? 말이 필요 없죠.
아, 저는 3호가 마음에 들어요. 3호. 네, 3호.
저는 3호요.
저는 3호가 마음에 들어요.
저는 3호분이요.
이제 선택의 시간이 왔다. 남자들은 선택을 받아야 한다. 여자분들 모두 뒤에 서주세요.
아!
제가 목도리를 같이 하고 싶은 여성분은 여자 6호분이세요.
왜요?
참이슬을 마시던 그녀의 모습에.
남자 1호분이 목도리를 같이 하고 싶다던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글쎄요.
어떤 여자분이 가장 마음에 드세요?
저는 여자 4호 이제 귀요미 분이랑 함께 런웨이를 걷고 싶습니다.
남자 3호분 많은 여성분들의 선택을 받으셨는데 그중에서 어떤 분이 가장 나으신가요?
4호요. 소유하고 싶어요.
남자 2호분이 여자 4호분을 마음에 들어 하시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2호요? 저는 3호가 좋은데.
가슴을 태운 것처럼 눈물에 패인 것처럼 지워지지.
남자 2호는 여자 4호의 속마음을 알고 충격을 받은 뒤 유유히 사라졌다. 여자 5명이 남자 3호를 두고 도시락 데이트를 하고 있다.
오빠 괴롭히는 사람 내가 다 혼내줄게요.
오빠 평생 웃겨줄게.
오빠 제가 맛있는 거 많이 사줄게.
오빠 옷 내가 다 걸어줄게. 남자 3호님은 여자 내가 5명이 해줬는데 기분 어때요?
한 명이 안 왔네.
남자 1호가 선물을 준비한 모양이다. 하지만 여자 6호는 달갑지만은 않은 것 같다.
제가 여자 5호님을 위해 준비한 마음의 선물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저만 주시는 건가요?
그럼요.
아, 제 어디가 마음에 드세요?
여자 5님의 밝은 미소?
아.
남자 3호와 여자 4호는 귀여운 오타쿠 커플이 되었다.
너로 정했어. 사이다같이 톡톡 튀는 네가 좋아.
남자 1호와 여자 6호는 그렇게 목도리를 두르며 한잔하러 떠났다.
사랑하는 사람을 찾았어요. 우리 한잔하러 갈까?
한잔 할까요?
아, 그 3호요? 아, 뒷조사 해봤는데 오타쿠더라고요. 짜증나게 진짜 오타쿠 새끼.
아, 남자 3호 진짜 재수없어. 아, 남자 3호요? 부셔버릴 거야.
톡톡 튀는 사이다조. 왜 안 와?
어, 어.
하나, 둘, 셋, 파이팅!